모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트, 어, 트리하우스에서 구십구, 구십구 일을 보내볼 건데요. 시, 십일 차까지는, 십일 차까지는, 아니, 십일 차까지는 캠프파이어, 제작대, 제작대를 사용할 수 있지만, 그, 어, 그 십일 이후에는 트리하우스로 무조건 트리하우스에서 살아야 합니다. 일단 시작해볼게요. 저의 직업은 셰프, 그리고 지원이의 직업은 외계인으로 해. 아니, 이 사람들 촬영 방해. 아, 게임에 접속했고요. 야, 우리가 살 곳 트리하우스를 발견했어. 아니, 두 번째 효과로 이거 지금 이씩 눌렀는데 망했다. 와, 그런데 이게 좀 침대를 안 설치하고 갈라니까 왜 이렇게 느리게 가냐, 이거. 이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녹화, 녹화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안 돼, 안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분량이 다 잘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해 좀 해주세요. 태양다유 좀. 자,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오케이, 다 다이 해버렸다. 어, 모닝스타.
우리 이제 슬슬 갈 준비해야 돼. 어차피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그냥 다 설치해줄게요.
야, 근데 무조건 계속 거기 안에서만 사는 거 아니지?
그 나올 순 있지.
아, 좀 빡세겠는데. 근데 나중에 피 달면은 그거잖아. 피 회복이 안 되잖아, 잘 피 회복.
그런데 나 지금 붕대랑 메디킷 많아서 괜찮아. 일단 지, 여러분, 저 여기가 저희가 살 집이에요.
어딨어?
카니발 옆쪽에 있어.
응.
으아, 진짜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얘 안 올라와?
야, 지금 가고 있어.
너 끝까지 진짜 안 올, 너, 너 아침 될 때까지 안 올라오면은 너 그냥, 너 그냥, 너 그냥 미션 실패다.
나 가고 있어.
나 순간 떨어졌어.
와.
위험하니까 여기 위에 있어.
여기, 여기 안에는 트리하우스 안에는 그거 스폰 안 되잖아.
아니야, 늑대는 스폰돼.
나 그럼 여기 있을래. 자, 여러분, 진짜 어떡하죠? 여러분, 지원이가 피피키위를 길들였어요.
나 이래봬도 팀이.
아, 키위새를 길들여. 오! 야, 그런데 나 조, 오히려 좋은 게 지옥검을 하면 식량 파밍 완료야.
나이스?
와.
어? 집에 가면 안 되잖아.
아니, 그, 아니, 트리하우스가 우리 이제 집이잖아.
알겠어. 응, 응. 아!
아니, 꼈네, 저게. 왜?
나 잠깐만, 막 화면이 멈췄?
빨리 올라, 야, 야, 야. 야, 잠, 야, 빨리 모닝스타 좀 줘봐. 나 저거 잡아가지고 식량 좀 확보하게. 자, 갑니다. 한 방 때리고, 지옥검으로 빵. 한 방 때리고, 지옥검으로 빵.
몬인스타.
야, 너 피충, 너 피충해, 피충.
피충, 피충, 피충. 피충! 공대!
아니, 메디, 아니, 개, 어! 피충, 피충. 여기 위로 올라가 있어야겠다. 아, 이거 지옥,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실, 거대한 자루만 먹지 않았어라면 그냥 여기서 소총으로 죽, 죽인 뒤에 그냥 바로 구우면 되는데. 와, 우리 러블리 하우스야.
러블리.
아, 잠깐만, 빨리 올라가야 돼.
사랑스럽게 해야지.
지, 어, 사랑스럽게 집은 뜻이 맞긴 한데. 야, 우리 어, 어찌저찌 약간 예쁜 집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막 얘들을 구워 먹으려면은
아, 그러, 그건 맞긴 한데. 스크랩이 뜨네? 낚시를 좀 해, 해야겠다, 그냥. 낚시를 해가지고 먹을 거를 낚아, 아니.
살려줘. 나 갔다가 죽으면 어떡해?
아니, 너 어디, 어디 있는 건데, 지금?
나 우리 집을 잃어버렸어.
카니발 옆에 있다니까?
카니발이 어딨냐? 어, 저기 있다.
아니, 너 왜 이렇게 피가 없냐?
나 알파노 때한테 내가 네다섯 대 맞았어.
근데 우리 어찌저찌 잘 살아남는다.
아야! 나 모르고 생고기 먹었어.
오케이, 여기, 요렇게 딱 착, 착지를 하긴 하네. 이, 연, 이거 뭐냐, 오징어들이.
그래도 다행히 우리의 회복템 케이크가 있어.
아, 이제, 야, 우리 이제 캠프 못 가는데. 어, 원래도 못 갔지만 더 못 가겠다. 그건 맞긴 해. 얘 낚시하다가
어.
그거 나오면 좋겠다. 그거 늑대, 늑대 나오면 좋겠다.
뭐?
그럼 식량 파밍 그냥 싹 가능해.
낚시했는데 왜 갑자기 늑대가 나와?
어! 야, 밑에 늑대 두, 한 마리밖에 안 스폰돼. 야, 내, 야, 내가, 야, 야, 잠만, 내, 내가, 내가 엄청난 실력을 보여줄게. 봐봐. 야, 나, 이거, 이거 보고 잘 따라하렴. 빠야! 야, 나 한 대도 안 맞았지?
따라하고 싶은데 하지는 못해.
나 한 맞, 나 한 마, 나 한 대도 안 맞았어. 심지어 늑대가 좀 한 번에 두 개 나온 거 레전드네. 오, 잠깐만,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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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아니 근데 야, 내가 따라하고 싶거든.
어.
어, 따라하지를 못해.
야, 그러면 떨어지면서 너도 모닝스타로 조금이라도 해봐.
모닝스타는 한 방이잖아. 저렇게 하면은.
늑대가?
아까 너처럼 하면은 모닝스타로 한 방 되잖아.
아니, 제발.
펠트 거래자 왔을 때 혹시나 가죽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곰가죽, 늑대가죽
오케이, 호박, 호박, 호박.
호박.
호박이 제일 좋아.
호박 말고 믿을 게 없어. 아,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농장 조금만 더 설치할걸.
그러니까. 아, 그래도 우리 지금 집에, 어, 두 개야.
뭐야, 호박 두 개야?
오, 야, 잠깐만, 오늘 배고픈 사슴 아니었나?
아니야.
근데 이제야 삼십육 일밖에 안 된 거 실화냐? What? 우승아, 깜짝 놀랐네.
좀만 사슴 내가 억울하네.
나 위에 있어야겠다. 여러분, 지금 칠십일 일이고요. 어찌저찌 이렇게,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고기가 공중 날고 있어.
오, 이거 뭐야, 이거.
우리 마지막 날에 그거 어 기지 기지나 이거 이거 다 갈고 연료 그 뭐냐 거기다가 다 넣, 넣고 이것까지 다 먹어보자 마지막 날에. 날에. 자, 집, 집 어떤지 나도 볼래. 지, 어, 야, 뭐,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
야. 어, 야, 위험하다.
야, 저, 저럴 때는 빠르게 튀면 돼.
야, 근데 진짜 나는 레전드인 게, 여기에서 이제 거의 백 일 가까이 살았어.
그러니까 이거 우리 우리가 대단하다 근데.
이러면, 야, 공가족.
아, 나 그러면은 이거 나 이렇게만 거래하고, 아니 나 늑대가족 나 거래할래.
아니, 공가족은 안 돼.
그냥 공가족 빼고.
공가족은 내가 구한 거니까.
와, 잠깐만, 이거 신호를 피해서 거래를 할 수 있을까 과연.
야, 거래하지 마. 그냥. 거래하다가 죽으면 안 살려준다.
전 모닝스타 한 마리가 따라오는데.
거래하다 죽으면 안 살려준다. 아니, 못 살려준다.
음, 창 거래해주고. 얍. 소총 탄약. 아니, 소총 탄약이면 주우러 가야 되잖아. 야, 빨리 집 가자, 집 가자.
야, 뭐해.
야, 야, 집 가, 집 가. 그냥 빨리 집 가.
아니, 예준아, 뭐해.
아니, 나 그래도 거래는 했잖아.
아니, 거래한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저기 있는 신도 다 어그로 끌렸잖아.
아, 그러면 농장을 파밍을 이제 못하네. 어, 오, 이거, 아, 나 소총으로 좀 죽여볼게.
그래, 예준아, 잘하자. 안 돼.
미안하다, 내가 진짜 미안해, 진짜 그냥.
음, 진짜.
아, 아, 맞다. 이거 불 꺼져가지고 배고픈 사슴.
아, 진짜.
사슴이야, 좀 적당히 해라.
나 진짜 너 죽으면 진짜 안 살려준다.
죽을 일이 있을까, 과연. 우리 진짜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아남았지? 지원아, 우리 같이 낚시하자. 응. 지금 알파 늑대 한 마리라도 밤에 스폰되면 그냥 바로 죽거든.
와, 마지막 날이다, 오늘이 드디어. 와, 오늘이, 야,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나이스.
와, 진짜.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우리 구십구 일 되면 여기 있는 음식도 다 먹어버리고, 그리고 저기 신,
아니, 나 그럼 나 죽어.
아니, 아니, 생고기 빼고.
어, 나 모르고 생각해봐.
우리 이거 철도 그냥 다 저기 갈아버리고, 어, 최대한 신도들 죽여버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신도들한테 죽자. 이 석유배럴도 다 넣어버리고.
아, 나 배고파 죽겠다.
아니, 뭐하는? 와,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 날이다. 아니, 그런데 왜 배고파? 너는 이렇게 식량이 많은데 왜 배고파서 죽냐?
생고기 먹었어.
아, 생고기 먹었다고?
응.
삐삐키위야, 이, 이건, 이거는 너의 주인이란다, 이 호박은.
응.
오케이, 구십구 일 클리어!
오늘의 미션, 삐삐키위도 데리고 가.
오늘의 미션을 클리어했고요. 지원이는 안타깝게도 죽었습니다.
야, 삐삐키위.
음, 내가,
딱 구십구 일이야.
내가 잘 묻어줄게, 지원아.
뭐야, 넣어줬어.
아, 알았어, 알았어. 너, 너 가져가고 나 좀 구경해봐.
응.
아, 그, 일단,
삐삐키위.
오, 케이크다.
케이크.
냠냠냠. 냠냠냠. 케이크 다 먹어볼게요. 뭐야? 케이크 어디 갔어?
케이크 없어.
네가 다 먹었니?
없었어.
이것도 다 갈아버리고, 일단 이거 다 먹어볼게요.
이거 뭐야? 음식 하도 많아서 다 먹, 먹는 것도 힘드네. 아, 비켜봐, 이거 냉장고. 오, 잠깐만. 나 한 대만 주면 죽다. 오, 잠깐만요. 저걸 어떻게 하지? What? <laughs> 아, 자, 오, 오늘 미션 클리어. 안녕히 계세요.